사파에서의 셋째 날이 밝았습니다. 사실 오늘 원래 트레킹을 가려고 그랬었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 예보를 확인하니까 내일까지 비가 계속 온다 그래서 트레킹을 갈 만한 날씨는 아닐 것 같아가지고 취소를 했는데, 지금 보면은 비는 지금 안개비처럼 살살 내려오는 중인데 아무것도 안 보이죠. 오늘 트레킹 갔으면 아무것도 못 볼 뻔했어. 아무튼 그건 그렇고 지금 분짜라는 음식이 먹고 싶어가지고 도시까지 또 걸어 나왔는데 어제 분명히 내 분짜 음식점을 많이 봤는데 오늘은 분짜 음식점이 안 보이네요. 여기 분짜집인데 문을 닫았네. 아, one 분짜 and one local beer. Yes. Yeah, 있어. 한 1시간 만에 분짜집을 찾았는데 좀 찾긴 찾았는데 여기 여행자들 거리인가 봐요. 여기 좀 비싸네. 한 1시간 동안 여기 하나밖에 못 찾아갖고 어제는 되게 많이 보였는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 또 이러다가 또 먹고 집 가는 길에 보인다고 싼 거. 맥주 local beer까지 다 합해서 팔만 거의 구만 동이니까 사천오백 원 정도? 이거 먹고 어디 가지? 잠깐만. 라오카이라고 하는 여기 local beer. 저 개인적으로는 라거 beer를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어, 독특하네요. 여기는 보리 향이 더 강하고 더 고소한 맛이 있고 알코올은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 두 번 먹을 정도의 맛은 아니네요. 제 입맛에는. 고수 빼달라는 말을 깜빡했네요. 아이, 호치민에서 먹었던 것보다는 양이 좀 적네요. 맛까지 없으면 어떡하나 싶었는데 다행히 맛은 있네요. 고수 향이 처음에는 딱 있는데 입으로 딱 들어가는 순간 별로 타이 음식처럼 속에서 계속 남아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네요. 가격만 빼면은 먹을만하네요. 사십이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마라톤. 백 킬로미터 마라톤은 뭐야? 난 사십이 킬로미터 했을 때도 죽을 뻔했는데.
Thank you.
Come on, you got big boy, you need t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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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Thank you. 근데 여기서 마라톤 하면은 겁나 힘들겠다. 진흙탕 길도 많고 오르막길도 많고 해갖고 와, 근데 여기서 백 킬로미터 뛰는 사람은 와.
하노이 도착! 오늘도 역시나 절 제일 먼저 맞이해주는 거는 택시기사들이네요. 근데 보니까 제가 숙소를 좋은 데 예약했더라고요. 오는 길에 요 버스 안에서 예약한 건데 여행자 거리에다가 제가 숙소를 예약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도시가 시끌벅적하네요. 아, 그 지도랑 다른 데 있어가지고 한참 헤맸네. 샤워를 하고 나왔다 올까? 또 샤워할까 그리고?
Japanese.
Yeah, I know. I haven't heard I'm look Korean.
Six.
아, 날씨가 다시 여름이야. 제가 그 위에 있어가지고 날씨가 추웠었는데 여기로 내려오니까 아, 다시 덥네. 그 위에 있는 동안 여기가 여름 국가라는 걸 깜빡했어요. 아, 뭐하지 이제? 집에나 갈까요? 아, 바 같은 데 가서 맥주나 한 잔 더 마실까? How much?
Twenty-five.
뭐야, 여기 한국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많아? 가격이 천이백오십 원. 싼 거야 비싼 거야? 그나저나 나 장염인데 이거 먹어도 되나? 몰라.
Cheers.
예.
Santé. Vietnam, santé. Santé.
Santé.
How to say 짠.
짠. 짠.
And Israel.
Yeah.
In Israel, Lechaim.
Lechem.
L'chaim. L'chaim.
Lechem. Cheers. Cheers.
It's made a bouchon and this bouchon. On ne peut pas dire non.
It's already the second hand.
Stupid game, but the nice game.
No.